안녕하세요. 어, 이번 영상은 메일로 김지원님께서 어, 질문 하나 해주셨는데요. 어, 로테이션을 할 때 어떤 특정 값으로 snap에 걸려서 회전을 하거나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냐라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어, 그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큐브를 한번 만들어 줬고요. 이 큐브에다가 어, 내가 원하는 각도로 돌려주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기본적으로 rotate tool을 선택을 해서 움직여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어, 뭐 소수점 셋째 자리 뭐 이 정도까지 이렇게 값이 들어가면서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근데 내가 원하는 뭐 예를 들어서 오 도씩 돌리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줄 수 있냐면, 여기 있는 이 toolbox, 왼쪽에 있는 toolbox에서 여기 있는 rotate tool을 더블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tool setting이라고 화면에 나오게 되고요. 이 중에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step snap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Step snap, 이 부분을 이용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off가 되어 있고요. Relative, Absolute 이렇게 세 가지 항목이 있고요. 기본값은 off입니다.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relative로 십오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십오 도씩 회전돼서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십오 도씩 끊어져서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이제 해줄 수 있고요. 어, 각도를 조정하는 부분은 오른쪽에 이렇게 각도 조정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 오 도씩 돌리고 싶다라고 하면 오 입력하게 되면 오 도씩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이 snap, step snap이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 relative, 그 다음에 absolute 이 두 가지 항목이 있는데, relative는 상대적, 그 다음에 absolute는 절대적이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relative를 하게 되면 여기 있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을 해서 어, 움직이게끔 되게 되고요. 만약에 이렇게 absolute를 하게 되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 상태에서 만약에 사십오 한다라고 하면 움직였을 때 이렇게 딱딱 사십오 도씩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요. 근데 만약에 relative를 하게 되면, 이 그리고 relative를 하고 오 도를 하게 되면 여기는 사십, 마이너스 사십오에서 오십 도가 이렇게 돌아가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표현되게 됩니다. 이 현재 회전값을 중심으로 이제 돌아가게끔 표현되는 거예요. 잘 이해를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텐데, 만약에 rotate 값에 어, 소수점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백십오 점 오 이런 식으로 이제 소수점을 넣어놓고요. Relative 이렇게 오 도를 이렇게 하게 되면 점 오오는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에서 회전하게 돼요. 이렇게요.
점 오가 아이고 점 오가 이렇게 남은 상태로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고요. 만약에 이걸 absolute 절대값을 하게 되면 절대적으로 오 도만큼 snapping이 돼서 점 오가 사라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회전된 각도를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어, snap을 적용하고 싶다라고 하면 relative라는 걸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절대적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 absolute를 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rotate 뿐만 아니라요. 이렇게 move tool과 scale tool도 동일하게 이렇게 step snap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어요. 동일하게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항목이 나오게 되고요. 뭐 위치값 같은 경우 절대값이 뭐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relative라고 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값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scale tool 마찬가지로 클릭해서 이렇게 relative, absolute 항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값을 이용해서 크기를 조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어, 스케일 같은 경우는 이제 비율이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두 배만큼 커지게끔 해주고 싶다라고 하면 이를 하면 되긴 하는데 맨 처음에는 두 배가 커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어 아니군요. 네, 비율이 아니라 이거는 수치값으로 커지는 부분이네요. 어, 두 배만큼 해서 뭐 이에 곱하기 이 이런 식으로 들어갈 줄 알았는데 저도 음, 간과했던 부분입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하게 되면 일 단위로 이렇게 스케일이 조정이 되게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되게 됩니다. 비율이 아니고 수치값에 의한 어, snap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항목이 어, 지원님께서 물어보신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뭐 그 외에 toolbox에 있는 여러 가지 항목들도 어, 설명을 해드리고 싶지만 내용이 좀 많기 때문에 우선 필요한 부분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필요하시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